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로스톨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채널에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는데 코인 시장 정보 싸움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비트 이더도 아니고 alt를 차트 보고 매매한다. 진짜 작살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9월 6일에 한 380원 부근으로 기억하는데 영상 한번 시청해보시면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제가 여기저기 세력 정보를 입수하게 돼서 그 정보를 공유드린 바가 있습니다. 세력 정보 명확하고 이걸 9월 초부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느 정도 자금력으로 움직이는 세력들인지 거기다 매수가 매도가 이런 시나리오 같이 담겨 있다고 했어요. 지금 가격이 좀 오르면서 추가적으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대부분 비슷하게 문의를 하시는데 그러면 이 상승분이 네가 말한 상승분 맞아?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이 정보 받아보신 분들 아시죠? 정확한 시나리오대로 흘러가고 있죠. 이전에 제가 공유를 드렸었는데 이 정보 안 받아보신 분들 그러면 지금 455원인데 여기서는 그럼 여러분들은 방향을 어떻게 잡습니까? 어떻게 잡죠? 이 정보 받아보신 분들은 방향을 걱정할 게 없습니다. 왜요? 제가 답안지를 공유드린 바가 있기 때문이에요. 오늘 다시 한번 공유 드릴 거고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톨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정보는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난번에 받아보신 분들 중에 혹시 내용 추가된 게 있나요? 업데이트된 내용 있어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추가적으로 업데이트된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특이사항 있으면 영상 추가로 촬영해서 알려드린다고 했죠. 다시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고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매도가 1, 2, 3차에서 위로 쭉 해가지고 5차까지 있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진짜 이 정보 확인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alt는 진짜 정보 없이 매매 좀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밥 한 끼 사드세요. 그게 이득입니다. 자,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톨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고 이 정보 받아보신 후에는 그만 힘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서 굉장히 좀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저한테 딱 2분만 귀를 좀 기울여 주세요. 지금 이 코인 시장에 신규 상장 소식이 하나 흘러나왔는데 말 그대로 진짜 긴급 속보입니다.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고 직접 사가지고 온 정보예요. 지금 AI 관련 코인인데 바이낸스 랩스 투자까지 받으면서 드디어 상장 소식이 나왔습니다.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공지 올라올 겁니다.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 유통량 보시면 딱 감 오실 거예요. 프리세일은 3차까지 진행한다고 나왔고 1차 진행 예정 가격은 0.2달러, 이후로부터는 0.22달러 이렇게 올라가기 시작하더라고요. 지금 상장 펌핑 작정하고 하겠다는 것 같죠? 이렇게 가벼운 코인이 바이낸스, 오케엑스, 업비트 동시 상장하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하게 말도 안 되는 펌핑 나와주겠죠. 캡 물량은 유통되지 못하도록 락 걸려있다고 하는 코인이라서 작정하고 펌핑하겠다라는 거니까 상승폭을 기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바이낸스 랩스에서 투자했고 해시키 거래소도 묻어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뭐 rug pull 같은 건 걱정할 게 단 하나도 없고, 최근에 이렇게 좀 근본 있다고 하는 코인들이 신규 상장해봐야 무거워서 얼마 못 가기도 했고, 지금도 계속 하락만 하면서 마무리된 코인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번엔 얘기가 좀 다르죠. 말도 안 되게 적은 유통량에 프리세일 물량만 거래소로 풀릴 거고, 거기다가 대형 거래소들 동시상장입니다. 체급 자체가 완전히 다르다라는 거예요. 대형 거래소 동시상장이 쉽게 볼 수 없는 소식이다 보니까 이런 관련 소식 듣는 즉시 프리세일 참여하면 수익이 보장될 수밖에 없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공지 뜨자마자 장외거래 가격도 미쳐 날뛸 거고, 상장 직후에는 거래 시작되면 더 재밌는 그림 그려주겠죠. 자, 많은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너무 티나게 다계정으로 대량 매수하시거나 주변 지인분들한테 공유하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 유의해 주시고요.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긴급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겠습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고 있다 보니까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최대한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시는 즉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긴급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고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번호 010-2957-8563으로 문자는 긴급입니다.